안녕하세요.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콜레스테롤 수치와 LDL 크기만 따지면은 이제 건강에 있어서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혹 이제 제 채널의 영상을 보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수록 좋은 거다 하면서 저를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콜레스테롤 수치가 그것만 가지고 건강 수준을 나타내는 건 아니고 다른 중요한 요인들도 있는데 무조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좋은 거라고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더라도 LDL 크기만 크면은 문제 없다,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너무 쉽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, 그런 것들이 왜 잘못되어 있는 생각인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중요한가, LDL 크기가 중요한가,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따지죠. 그래서 주류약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. 그리고 어, 좀 더 나아가면은 콜레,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이즈가 중요하다. 근데 이것도 둘 다, 어, 제가 보기에는, 어, 본질에서, 핵심 본질에서 벗어나 있는, 어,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 중요한 게 따로 있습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, LDL 크기가 아니라 더 중요한 게 따, 따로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요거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물론 LDL 콜레스테롤이 이제 큰 엘디엘이 있고 뭐 중간 사이즈, 작은 엘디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작은 엘디엘이 진짜 나쁜 콜레스테롤이다, 뭐 이렇게까지 좀 더, 어, 지식이 확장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이제 혈관이고요. 이 혈관에서 예, 혈관에 보면은 혈관 그 내피세포가 있는데 내피세포 사이에는 이 틈이 있거든요. 요런 틈이 있는데 이 틈 사이로, 음, small dense 엘디엘이 들어올 수 있다. 큰 엘디엘은 잘 못 들어오지만 이 혈관 내피 사이로 작은 엘디엘이 들어오게 되고 그것들이 이제 염증을 일으키면서, 음, 염증을 일으키면서 이제 그 플라크를 형성해서 혈관을 좁아지게 만드는 것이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기능의학 의사는 이 small dense 엘디엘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이게 왜 small dense 엘디엘이 혈관 안으로 들어가느냐, 그거를 좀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그 원인은 혈관 내피세포 사이에 그 염증 사이토카인 같은 그런 염증, 산화 스트레스가 혈관 내피세포에 먼저 들어간 것이고요. 그래서 혈관 내피 안에 염증이 먼저 생긴 거죠. 그리고 나서 small dense 엘디엘이 들어가고 이 small dense 엘디엘이, 작은 엘디엘이 안쪽에 있는 염증 반응을 이렇게 본인이 이제 어, 산화가 되는 거죠. 그러면서 그 염증 반응을 환원을 시켜가지고 이 염증을 조절하는 단계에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작은 엘디엘이 문제가 아니라 혈관 안에 이미 염증 반응이 있었다는 게 중요한 것이죠. 그래서 그 염증이 우선이지 small dense L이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산화 반응을 일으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그 small dense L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, 그것은 혈관 안에 염증, 그 염증 사이토카인이나 이런 염증 산화 스트레스에서 염증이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콜레스테롤도 수치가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콜레스테롤 수치 중에서 small dense 엘디엘이 증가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나서 들어간다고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요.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염증이 훨씬 더 우선이다. 그래서 내 몸속에 염증 수준이 어느 정도 되고 그 염증을 어떻게 낮출 수 있을 것인가, 그건, 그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이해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네, 그래서 염증이 중요하다. 네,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작은 엘디엘이 산화되면서 동맥경화가 유발이 되고, 이 작은 엘디엘은 그럼 왜 산화가 되었는가? 이 작은 엘디엘이 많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혈관 내피세포 안에 산화 스트레스가 왜 생겼는지 그것을 찾아서 우리가 해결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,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바로 혈관 안쪽에 염증, 염증, 염증이 왜 생겼을까? 그 염증이 주-, 중요하다는 걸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. 환자 케이스는 이제, 음, 이제 가상의 환자 케이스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 대 중반 여자 환자가 왔는데요. 수개월간 저탄고지를 했어요. 그래서 뭐, 뭐 다이어트를 하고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저탄고지를 하고 옵니다. 그래서 몇 달 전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아직 높았다. 아, 그리고 단순하게 콜레스테롤 수치만 높은 게 아니라 경동맥이, 이 목 경동맥 있잖아요. 이 목에서 이제 뇌로 가는 이 동맥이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막혔다. 뭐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걱정이 돼서 왔습니다. 근데 이 환자는 이게 걱정이 되는데 다른 게 아니라 엘디엘 사이즈가 궁금한 거예요. 어, 과연 내 엘디엘 사이즈가, 어, 크지 않을까, 클까 작을까, 어, 크면은 내가 안심해도 되겠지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 넌센스죠. 근데 혈관이 육십오 퍼센트 막혀 있는데 엘디엘 사이즈만 따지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보니까 뭐 한 삼백오십 정도 됐었고요. 에이치디엘은 이백구십, 엘디엘은 이백사십사, 중성지방은 오십칠로 뭐 전형적으로 이제, 어, 저탄고지를 타이트하게 하면은 이런 수치가 나올 수 있습니다.
그래서 small dense 엘디엘 검사를 했더니 사이즈는 그렇게 작진 않았습니다. 근데, 어, 평균적인, 그러니까 이거는 이 small dense 엘디엘 결과값은 전체 평균값입니다. 평균값. 어, 평균값은 사이즈가 이백육십칠 점 이로 나왔는데 이백육십팔보다, 어, 그 이백육십팔보다 크면은 더 좋겠지만 그렇게 작은 엘디엘이 많은 편은 아니었습니다. 평균적인 사이즈는 그렇게 안 작았습니다. 어, 이렇게 이백육십칠 중간 단계로 볼 수가 있겠고요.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은 엘디엘은 이제 일 번, 이 번이 큰 거고요. 삼 번부터 칠 번까지, 어, 작은 엘디엘인데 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육 이하로 나와야 되는데 요 검사 결과는 십사 정도로 나와 있고요. 사 번, 사 번은 더 사이즈가 작은 건데 영이 나와야 되는데 삼으로 이렇게 높게 나왔습니다. 어, 하지만 그리고 또 이제 육 번은 더 작은 콜레스테롤인데 사이즈가 이제 이백십팔짜리인데 요것도 검출이 됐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엘디엘 사이즈가 다른 일 번, 이 번이 비율이 높아가지고, 어, 전체적인 평균은 큰 이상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세부적으로 항목으로 들어가면은 상당히 작은 엘디엘 수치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평균의 함정에도, 어, 조심을 해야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 평균만 볼 게 아니라 각각의 사이즈별로 수치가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을 해주시고, 이게 높은 경우에도 염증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으니까, 어, 적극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도 괜찮다, 사이즈가 크니까 내 혈관은 괜찮을 거야, 이렇게 그냥 합리, 자기 합리화시키고서 몸을 돌보는 것을 소홀히 하시면 안 돼요. 또 어떤 분은 콜레스테롤은 좋은 거야, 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까 내 혈관은 괜찮은 거야 하고서 이렇게만 보시면 안 되고요. 우리가 건강을, 혈관 건강을 지킬 때는 콜레스테롤 사이즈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만 가지고 평가를 하질 않아요. 그거는 평가하는 항목 중에 극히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고 그 다음에 엘디엘 사이즈도 커요. 그런데 이 경동맥이 이렇게 막혀 있어요. 이제 여기가 기준이 되는 경동맥인데 전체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전체인데 한 절반 이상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. 이렇게 육십오 퍼센트 이상 혈관이 이렇게 좁아져 있는데 괜찮은 건가요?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엘디엘 사이즈도 크지만 이미 혈관이 이렇게 육십오 퍼센트 이상 막혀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, 이게 만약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막히면 어떻게 되나요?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동맥경화가 진행된 원인이 무엇인지 한번 잘 따져봐야겠습니다.
그래서 LDL사이즈 크기만 크면 나머지 염증 수치도 괜찮으면 상관없겠죠. 네, 그 염증 수치가 괜찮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래서 apolipoprotein B라는 수치가 어, 백육십오로 상당히 높습니다. 이거는 이제 엘디엘이 있으면 거기에 붙어 있는 그 지단백질인데 이 엘디엘의 그 부속이죠. 어떻게 보면 하나의 액세서리 같은 부속인데 이것이 높아도 동맥경화 염증 반응이 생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유엔 크레아틴이라고 해서 암모니아 어, 배출되는 정도를 보는데 이것도 어, 높은 경우에 염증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고요. 당화혈색소도 중요합니다. 이 당화혈색소가 높으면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는 지질, 당질피질, 당질피질 그게 어, 제거가 되기 때문에 혈관 내피세포 손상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죠. 그리고 공복의 혈당도 이렇게 높고요. 비타민 D도 부족하죠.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에는 이제 비타민 A, E, 케이투도 부족한 경우가 많겠죠. 그리고 백혈구 중에서 단핵구가 이제 구 점 사 퍼센트로 많이 높은데 이런 경우에도 혈관 내피세포의 그런 산화된 엘디엘 콜레스테롤 이렇게 잡아먹어 가지고 동맥경화가 더 진행될 수 있겠죠. 그리고 혈관 독성이 있는 호모시스테인 수치도 십육 점 오로 십 기준으로 많이 높습니다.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LDL사이즈도 크지만 어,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다른 염증 수치들이 활발하게 올라가 있는데, 그러면 당연히 혈관 안쪽으로 염증 반응이 계속 진행이 될 거고, 아까 육십오 퍼센트 막힌 원인이 그런 염증들이고, 그거를 이런 것들을 해결을 해주지 않으면은 그 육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이렇게 막힐 수 있고, 경우에 따라서는 뇌졸중이라든가 심근경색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하고 LDL사이즈만 음, 따지고 있다가 건강을 소홀히 하게 되면은 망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그 저희가 저희 병원에서 했던 통합적인 기능 검사 수치를 봐도 어, 고포화 지방식이, 운동 부족, 환경오염, 스트레스, 그리고 비타민 D 부족, 콜레스테롤 증가, 그 다음에 호모시스테인 증가, 그 다음에 비타민 B군 부족, 그런 게 보였고요. 그 소화기 쪽에서는 장내 뭐 기생충이나 알러지, 그 다음에 위산이 엄청나게 이 환자가 부족했거든요. 그리고 장내 미생물 불균형과 같은 유해균이 많이 있고 장누수 반응도 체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혈당도 높고 콜레스테롤, 호모시스테인. 그리고 이 환자는 이제 중금속 중독까지 의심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수은이라든가 어떤 납이라든가 카드뮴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산화 스트레스 염증 반응이 생겨서 동맥경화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이, 이런 환자는 중금속 검사를 꼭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.
어, 그래서 이제 혈관이 이제 경동맥이 막힌 것뿐만이 아니라 이 환자 케이스 같은 경우는 혈관 나이도 구십 세 이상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혈관 나이를 측정하는 혈관 경화도 검사를 해봤는데 이 아주 높은 수준의 구십 세 이상의 혈관 경화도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좀 많이 위험해 보이죠. 네. 이제 관리 안 하다 갑자기 뇌졸중 같은 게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환자의 혈관이 안 좋은 이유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LDL 사이즈 작은 게 많았고요. 아포비, 아포비, 호모시스테인, 당화혈색소, 공복 혈당, 단핵구, 당, 장내 유해균, 이상한 세균이 많이 섞여 있어요. 기생충이나 곰팡이 같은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해서 해결을 해줘야지 염증이 줄어들고요. 비타민 B군, 비타민 D 부족, 중금속 뭐 이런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안 그래도 이 환자는 염증이 몸에 이렇게 활발하게 불타오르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그 염증을 촉발할 수 있는 그 저탄고지를 하게 되면은 저는 이런 경우에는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어, 추천하지 않고요. 하더라도 짧게 호르메시스 반응만 촉발하도록 어, 짧은 기간 한 일에서 이 주, 이 주 정도 짧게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어, 그 외에는 유지요법으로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이제 알오에스 활성산소가 증가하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동맥경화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동맥경화가 심한 사람은 저탄고지를 좀 더 세밀하게 잘 조절해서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환자를 뭐 주류의학에서는 엘디엘 그러면 오십오 이하로 낮추면 괜찮아. 어, 그거는 더 위험하다는 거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요 영상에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너무 낮추면은, 어, 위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. 반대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은 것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적절한 콜레스테롤 수치, 저희 구독자분들은 좀 외우셨을 거예요. 토탈 콜레스테롤은 한 이백에서 이백사십, 엘디엘은 뭐 한 백에서 백이십, 많게는 백육십까지도 어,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하루 한 끼 먹어가지고 그 저탄고지나 이런 간헐적 단식을 오래 했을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그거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? 어, 결국에는 염증을 조절하는 거죠. 그래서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콜레스테롤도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게끔, 엘디엘 수치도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게끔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것이 좋은데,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이런 엘디엘 토탈 콜레스테롤 이런 것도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의 세균 균형도 잘 맞추는 것이 좋겠고요. 비타민 케이투나 비타민 디 같은 영양소 균형도 잘 맞추고, 어, 그리고 이제 호모시스테인 수치 같은 것들도 조절을 하고 백혈구 비율도 적절하게 조절을 해서 좀 어려워요. 예, 그게 뚝딱뚝딱 쉽게 한두 가지만 조절한다고 해서 건강해질 수 없습니다. 왜냐면 우리 몸은 백조 개에 가까운 세포로 이루어진 아주 복잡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단세포 마냥 한 가지 가지고서 승부를 한다는 것은 당연히 불가능하겠죠. 그래서 근본적인 원인을, 이런 원인들을 해결을 해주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즉 염증을 유발하고 있는 원인을 체크를 해줘 가지고, 어, 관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음, 이런 치료들은 주류의학에서는 잘 하지 않고요. 기능의학병원에서 적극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가까운 기능의학병원에서 혈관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문제가 있는 분은 가서 검사를 받아보고 어떤 염증 원인들이 내 몸속에 해당이 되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것을 적극적으로 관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원인도 해결을 해야겠지만 결과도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. 당장 일단 혈관이 한 육십오 퍼센트 막혀 있으니까 더, 어, 요 막혀진 혈관을 개선시켜주는 치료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육십오 퍼센트의 혈관 나이가 구십 세 이상이면은 죽상경화증하고 동맥경화증이 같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항산화 킬레이션 치료를 해서, 어, 원인 제거뿐만 아니라 결과도 함께 제거해 주는 것을 어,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